오늘은 김소월의 먼 후일, 우리가 훗날 뭐 이렇게 많이 표현하는데 후일이라고 돼 있네요. 그죠? 먼 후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결정적이고 엄청난 이별 앞에서 가슴 속에 오가는 사연을 말하고 있는 시입니다. 이 시의 화자는 임을 잊고 살 수 있다며 잊었노라 라는 말을 되풀이하지만 사실은 결코 잊을 수 없다는 것을 반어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다시 볼 수 없는 임에 대한 애절한 그리움과 이별 앞에 흔들리는 심리를 반어와 그 다음에 변조, 자꾸 변조가 뭐냐 그러면 애드리브 정도를 보시면 돼요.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본문 읽어볼까요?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 내 말이 잊었노라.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오늘도 어제도 아니니고 먼 훗날 그때 잊었노라. 뭐야? 기억나는 거라고는 잊었노라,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먼 훗날 잊었노라, 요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 자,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뭐 시가 워낙에 간단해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먼 훗날 상황을 제시해주고 있나요? 당신이, 여기서 말하는 당신은 그리움의 대상이고요. 찾으신다면 가정이죠. If. 그때 내 말은 잊었노라 라고 대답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 생략돼 있을 거예요. 여기서 잊었노라는 잊지 않겠다는 반어적 표현이면서 또한 반복, 아까 본문 읽기에서 봤죠? 잊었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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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었노라. 이러한 반복을 통한 운율을 형성 또는 의미를 강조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일 년 미래의 임을 만날 때 나는 이렇게 반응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고 있네요. 이 연 볼까요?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나무라면, 그건 뭐야? 너 잊었다니 이게 말이 돼? 라고 질책을 한다면, 무척 그리다가, 요게 어쩌면 진심일 거야. 그죠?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라고 얘기해요. 근데 아까 일 년을 볼까요? 일 년은 잊었노라였어요. 근데 이 년은 어때요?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죠. 그러니까 뭐야? 잊었노라는 잊었노라인데 이게 조금 뭐 근데 점층적인 요소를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연, 임의 질책에 대한 반응.
그래도 당신이 나무란다면, 그래도 미련이 남아있나 봐요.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무엇이 믿기지 않아? 당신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말이 믿어지지 않아서 잊었노라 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일종의 반어법이죠. 삼 년 임의 계속되는 질책에 대한 화자의 반응. 사연 보겠습니다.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오늘 잊어버리지 않았어. 어제도 잊어버리지 않았어. 그만 쭉 계속 난 당신을 잊고 있지 않았어. 잊은 적이 없어 라고 하는 거죠. 일종의 요게 바로 뭡니까? 그렇죠. 화자의 본심이죠. 먼 훗날 그때 잊었노라. 이 말은 결국 뭐예요? 먼 훗날에도 잊을 수 없다는 의미고요. 결국 당신이 올 때까지 잊지 않겠다는 의미일 거예요. 지금 당연히 안 잊었죠. 결국 여기 마지막 연을 통해서 화자는 과거와 현재의 시점에서 임을 아니 잊고 있으므로 임을 잊는다고 말하는 그때, 그때가 언젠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이것은 잊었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잊지 않았다라는 표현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사연. 임을 잊지 못하는 애절한 마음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김소월의 먼 후일 본문 구절풀이 봤고요. 전체 정리해 봅시다. 자, 자유시고요. 서정시이다. 그 다음에 민요적이다. 요거 하나 체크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여성적이다. 자, 그 다음에 떠난 임을 잊을 수 없는 마음을 다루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가정적 상황과 그 다음에 반어적 표현을 통해 주제를 강조하고 있네요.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이라고 해서 어때요? 가정적 상황을 통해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때 내 말은 잊었노라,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그래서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 비로소 잊었노라. 자, 이렇게 빠지고 있죠. 즉 표현상으로는 잊었노라를 반복해서 임을 잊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다짐을 하고 있지만 본심은 잊을 수 없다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어요. 더더군다나 맨 마지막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해서 그것이 잘 드러나고, 그러므로 먼 훗날 그때 잊었다는 것은 결국 진심이 아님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는 화자의 정서를 본다면 상황은 임과 이별하였죠. 태도는 임을 잊을 수 없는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고요. 님을 그리워하고 있고요. 떠난 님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따라서 이러한 태도로 볼 때 화자가 가지고 있는 정서는 그렇죠, 그리움이죠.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복과 변조의 기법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잊었노라, 그리다가 잊었노라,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자, 분명히 반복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여기서 넘, 이쪽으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서 뭐예요? 이렇게 변화가 나타나죠. 더더군다나 오늘도 어제도 아니니까 먼 훗날 그때라고 해가지고 이 변화가 상당히 강해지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화자는 잊었노라라는 유사한 문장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것은 오히려 잊었다는 사실의 확인이 아니라 잊을 수 없다는 마음의 표현이라는 점에서 임을 잊을 수 없는 현재의 안타까운 마음을 반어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런 반복과 변주는 그리움이라고 하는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소월 시인의 먼 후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Remy Boyz that know fast money don't slow.